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두 길손은 자기들이 가려고 하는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더 멀리 가는 척 하셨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를 만류하여 말하였다. 저녁때가 되고 날이 이미 저물었으니 우리 집에서 묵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가셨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려고 앉으셨을 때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다. 그제서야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았다. 그러나 한순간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곧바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보니 열한 제자와 또 그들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모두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고 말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 두 사람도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 비로소 그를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하였다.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 몸소 그들 가운데 들어서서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어라. 그들은 놀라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유령을 보고 있는 줄로 생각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당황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을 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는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이셨다. 그들은 너무 기뻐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그래서 그들이 예수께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렸다. 예수께서 받아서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나를 두고 기록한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였다. 그때 예수께서는 성경을 깨닫게 하시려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실 것이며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하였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을 베다니까지 데리고 가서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시는 가운데 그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들은 예수께 경배하고 크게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날마다 성전에서 지냈다.
발전소의 증기 터빈을 돌리기 위해서는 발전기 안에 뜨거운 열기가 가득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화구의 뜨거운 열기가 보일러에 전달되지 않고서는 물이 끓어올 수 없습니다. 만일 두터운 콘크리트 벽과 같은 것으로 열기를 차단하면 발전기 밖으로 열기가 새어나오지 못하는 것과 같이 열이 전달되지 않아서 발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조그마한 균열이라도 생겨서 그 열기가 새어나오면 그 주변이 삽시간에 뜨거운 열기로 가득하게 되고, 또 그 열기가 만일 보일러에 전달되면 엄청난 고압의 증기를 발생시켜 전기를 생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의 열기를 가로막는 벽을 제거하면 우리는 복음의 뜨거운 열기를 통해 엄청난 복음 증거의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한 상에 앉아 떡을 축사하여 떼어주실 때에 눈이 밝아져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 마음이 뜨거워진 것을 기억하며 예루살렘의 제자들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의 열한 제자도 시몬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였고, 그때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을 유령으로 생각하고 놀랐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몸을 만져보게 하시고 음식을 드시면서 부활하셨음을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축복하신 후에 베다니 앞에서 하늘로 올려지셨고, 제자들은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눈을 밝히셨을 때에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았고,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을 때에 비로소 성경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덮고 있는 것을 벗겨내지 않고서는 결코 우리가 주님을 알 수 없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아직 눈을 가리고 있는 것을 벗어내지 못하고 보고도 알지 못하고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모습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통해 그들 마음의 두려움, 불신, 편견이 벗겨지면서 다시 마음이 뜨겁게 달아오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도록, 그리고 마음이 뜨거워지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과 불신, 편견은 예수님과의 동행, 주님의 가르침을 깨달음을 통해 벗겨낼 수 있습니다. 그때의 성령의 역사하심 안에서 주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뜨거운 마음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묵상을 마무리하면서 주의 말씀을 통해 깨닫고 뜨거운 사명을 회복하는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